안녕하세요. 자신감을 심어주는 남자 헤어로의원 대구점 대표원장 배민석입니다. 저희 병원에서 이제 문진할 때 애완동물 체크하는 란을 이제 만든 지 얼마 안 됐는데요. 만들고 나서 보니까 이제 고양이라든지 강아지라든지 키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걸 모르고 탈모약인 미녹시딜을 사용했을 때는 많이 위험할 수도 있어가지고 이런 차트를 좀 준비를 하긴 했거든요. 어, 흔히 바르는 약, 바르는 탈모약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가 여자분들한테 있어가지고는 이제 탈모약이라고 인정받은 건 사실 미녹시딜밖에 없고요. 두피로 해가지고 혈류를 좀 많이 증가시켜서 모발을 좀 굵게 만드는 어, 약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 미녹시딜이 애완동물한테 있어가지고는 굉장히 치명적이라는 거 혹시 알고 계셨나요? 우리가 약물이 들어오면 해독하는 간이 있는데 이 고양이들의 간에서는 사실 미녹시딜을 해독하지 못합니다. 이 미녹시딜이라는 게 인체에서는 이제 혈관 확장을 좀 일으키는 부분인데 인체에서는 분해가 가능합니다. 간에서 해독을 하기 때문에 이제 고양이의 간에서는 이 미녹시딜을 해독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여러 가지 부작용들이 축적돼서 어, 나타날 수 있어요. 예를 들면은 이제 빈혈, 호흡곤란, 구토, 뭐 또는 무기력증. 고양이들한테는 이 미녹시딜이 극소량만 흡수돼도 굉장히 크, 치명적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반려묘 키우시는 분들은 사실 이 네 가지를 어, 생각하시면서 미녹시딜 사용하셔야겠는데요. 일단 첫 번째는 안 쓰는 게 제일 좋습니다. 사용을 하시려고 하면은 어쨌든 그 고양이가 없는 공간에서 사용을 하시고, 그리고 사용하셨다고 하시면은 손과 베개를 잘 어, 정리를 하자. 네 번째는 어쨌든 가능하다고 하면은 이제 미녹시딜 외에 다른 대체 방법을 강구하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일단은 바르는 미녹시딜이 굉장히 어, 취약한 부분이기 때문에 미녹시딜이 이제 먹는 미녹시딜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두 개 차이점은 먹는 미녹시딜은 처방이 필요하다는 거, 어, 요 정도를 아시면 되겠고요. 레이저 치료라든지 또는 병원에 주기적으로 왔다 갔다 하시면서 통원 치료, 주사 치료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뭐 저희 병원에서 하고 있는 거는 보톡스 주사, 엑소좀 치료 이런 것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하셨다시피 어, 반려묘와 함께 생활하기 위해서는 작은 습관 하나하나를 이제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이고, 어, 우리가 미녹시딜을 쓰시게 되면 어쨌든 반려묘의 생명을 앗아갈 수 있기 때문에 특히나 더 조심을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우리 작은 습관 하나하나가 어, 반려묘의 생명을 지킬 수 있는 어, 길이 되겠습니다.